잠깐만, 저희 뭐부터 차려?
Alright, 시작. three, two, one. 잠깐만.
하는 게 아니에요.
그래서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술 먹어야 돼.
음.
그렇지, 그 작업 거는 거지 그걸로. 그렇지.
맞아. 이제 다가오는 설날을 맞이해서 저희가 새해 특집으로 캐나다에서 오신 폴씨랑 함께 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서양식 만두를 하시는 거죠?
그렇죠, 그렇죠. 원래는 만두 제작할 <laughs> 제작할 때, 에, 만두 제작할 때, 건설할 때 어, 어떻게 하세요?
밀가루 써요. 밀가루 쓰죠?
밀가루.
네, 저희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.
세뱃돈이 뭔지 알아요? 혹시?
Yes.
세뱃돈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?
한국에서 받았어요.
받으셨어요?
네, 우리 어, 결혼했으니까 할머니한테서 받았어요.
오, 저, 좋으시겠다.
음, 우리 할머니 최고.
한국어로 뭐라고 하나요? 장모 할머니?
장모님의 부모님 뭐라고 할까요?
<laughs> 저도 몰라요.
진짜 한국인이에요. 에이, 아이고, 아이고 머니.
아니, 안녕하세요. 캐노유티비의 민지입니다. 저희가 이번엔 심리 테스트에 관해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. 마케팅으로도 쓰인다고 하는데 어, 한국은 사람들이 많이 믿고 또 그거에 기반해가지고 막 물건도 사고 집도 막 추천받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유, 또 재미없겠다.
아니야. <laughs> 아, 그래서 그 정도까지 믿어요. 그래서 이따가 우리는 시험 보면 백 퍼센트 확실하게 믿은 거야.
음흠.
아, 왜냐 우리는 원래는 성격 조금 자유롭게 생각해서 백 퍼센트 you know, 믿지 않아요.
맞아요.
근데 이렇게 재밌어요. 심리학 테스트.
오늘은 캐나다에서 어떤 행동과 말을 하지 말아야 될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 제 친구가 캐나다에서 운전하는 팁을 알려줬는데 사람만 안 치면 된다 했습니다.
사람만 치된다면 Your friend is crazy.
<laughs> 아니, 사람, 왜냐면은 뭐 좌회전 신호가 없고 우회전 신호도 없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그냥 사람만 안 치고 눈치껏 빨리 지나가면 된다라고 했어요.
아,
네, 이 부분 편집할 것 같아요.
보고 있나 내 룸이.
믿지 마. 조심해야 돼, 여러분.
<laughs>
Oh, thank you.
아, 사진? 그렇지.
음, 어려 보이게 나와요.
Hello, 폴서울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What's up? What's up?
오늘 무슨 컨텐츠 찍으러 오신지 아세요?
아, 참 모르겠어요. 네. 여기는 이름 보면 술술?
술! 네, 맞아요.
야, 술이야?
술! 네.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No, tap, tap it, tap it.
Tap it?
Yeah.
그러면 좀 어,
이거만 하면 돼? 이거 설, Are you feeling this? 과학적으로 설명해 주세요. 왜 될까? 오케이, 오케이. 확인할까요?
아, 나 잘 됐어.
No, 사장님 거짓말했어요. 우리 술 전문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런 방법으로 어떻게 할까요? 그냥 기다려야 돼요?
때론 기다려야 돼요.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.
<laughs> 머리 괜찮아? The hair's fine? Alright, thank you.
계속 잘생겼어. 어, 완벽해, perfect.
너무 잘한다. 어, 어떡해.
<laughs>
분위기 너무 좋아.
힘들어.
우리나라는 비 오는 날이면 막걸리에 파전 먹어야 된다.
맞아.
또 먼지 많고 미세먼지 많이 끼면은 삼겹살에 소주 먹어야 된다.
그 다음에 와, 그 다음에 날씨 좋으면 맥주?
날씨 좋으면 맥주에 치킨?
맥주 치맥, 치맥.
맥주지. 맥치맥, 아우, 심해.
치맥?
그래서 항상 술 먹어야 돼.
<laughs>
아, 진짜 술쟁이들.
공식이야, 공식. 수학 공식 같아.
외워야 되는.
Korea, we've got drinking games. 내가 한국에서 대학생 아니니까 몰라. 민지 알려줘.
저도 한국에서 대학을 다닌 적이 없어요.
아,
나는 한국에서 대학을 이십 년 전에 나와가지고 나이 나고 그러지.
아, 그러면 내 생각에는 이십 년 전에
<laughs>
이십 년 게임을 얘기할까?
게임 게임도 더 재밌을 거야. 내 생각에 요즘 게임보다 더 재밌을 거야.
아, 어, 어, 우리 때는 그 아이스크림이야. 삼십일 게임이 있었어요.
음,
쟤를 하나 술 먹여야겠다 싶으면 짜는 경우도 있어. 삼십에서 부르는 사람.
아, 그래서 전 전략이구나.
어, 그런 거죠.
어, 어? 그런 게임이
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지.
그래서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어, 술 먹어야 돼.
음.
그렇지, 그 작업 거는 거지, 그걸로.
사람.
그렇지.
어, 안녕하세요.
하!
아, 예.
Hi.
인사 인사해야 돼?
음.
인사스럽게 자연스럽게
나 인싸. 아, 인싸.
인사 말고. Yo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Yo, what's up, bro?
아무래도 또 많이 다니셨으니까 많은 일들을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 좀 들려주실 만한 이야기가 있으신가요?
에피소드라면은 재밌는 거여야 돼요. 뭐 쇼킹한 거여야 돼요.
맞아요. 재밌어야 돼.
둘 다
쇼킹.
재밌어야 돼?
쇼킹하고 재밌는 걸로.
쇼킹, 재밌게. 이야기 많이 있을까요?
저희 와이프 없죠 지금.
<laughs>
<laughs> 대학교 때 동아리 엠티 많이 가잖아요. 에, 거기 이제 라떼는 이십 년 전이죠.
음. <laughs>
대학생 때면은 음, 어, 그때 동아리 엠티를 갔어요.
이십 대 초반. <laughs>
엠티 갔다 오고 나서 둘이 커플이 돼요.
와.
그래서 저도 그걸 한번 노려봤죠.
음. 음.
Nice.
후배를 노려가지고 그리고 같이 나갔죠.
와. Yes.
음.
그 다음에
물에 빠졌어요. <laughs>
아,
네?
물에 빠져가지고 깜깜하니까 아 재미없다. <laughs>
어떡해.
망했다.
어떡해 망했다. <laughs>
실패.
<laughs>
Flashback to the day that you went away. You said to see your family, but I ran into you yesterday and you never saw it coming, baby. I knew you knew what I thought.